브로콜리 제대로 먹고 계신가요? 많은 분들이 그냥 오래 삶아 드시는데 사실 삶는 시간에 따라 영양이 확 달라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브로콜리의 풍부한 비타민C, 설포라판은 조리법에 따라 손실이 크게 달라집니다. 그렇다면 브로콜리를 가장 건강하게 먹는 방법은 뭘까요? 정답은 이 분에서 삼 분간 살짝 찌는 것. 설포라판 손실을 최소화하고 비타민C를 보존하고 아삭한 식감이 유지됩니다. 그리고 삶은 후엔 찬물에 바로 식혀야 색과 영양이 살아남습니다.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보관할 때는 생으로는 냉장 보관 시 삼 일 이내, 데쳐서 냉동하면 한 달까지 보관이 가능해요. 그리고 맛있게 먹는 방법도 다양하죠. 샐러드로 즐기면 산뜻하게, 스프로 끓이면 포만감 있게, 마늘과 함께 볶으면 밥 반찬으로 딱입니다. 결론은 짧게 찌고 바로 식혀서 다양하게 활용하세요. 여러분은 브로콜리를 어떻게 드시나요? 구독과 좋아요는 건강한 힘이 됩니다.